안녕하십니까, 이병준입니다. 오늘은 벵에돔 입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현장에서는 낚시를 하면서도 여러분들께 자세히 설명을 드린다고는 하나 영상 편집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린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같이 현장 영상을 찍는 낚시인들에게는 영화처럼 시나리오를 만들어 그대로 따라 영상을 만들면 어렵진 않겠지만, 낚시라는 게 현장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순서대로 영상을 만들어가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또한 여러분들께 제대로 전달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그림과 사진을 이렇게 비교해가며 준비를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동행 출조를 하다 보면 벵에돔의 입질이 계속 되는데도 불구하고 챔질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헛챔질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봐왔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느 타이밍에 챔질을 하여 벵에돔을 낼 것인지 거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천천히 시청하신 후 그래도 의문점이 생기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릴 테니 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장마가 시작되면 벵에돔의 본 시즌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듯한데요. 이 시기가 되면 수온이 거의 안정화가 되기 때문에 벵에돔들이 거의 광분을 할 정도로 바닷가 표층을 오락내리락하며 밑밥에 반응을 하면서 우리 꾼들에게는 손놀림이 아주 바쁜 시기도 하지만 벵에돔이 상하로 빠르게 먹이 활동을 한다면 바늘도 삼키는 시원한 입질을 보이지만 중상층에서 입질을 할 경우에 챔질 타이밍을 잘 잡아야만 벵에돔 낚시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마릿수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영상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유를 하고 있던 벵에돔들은 수온이 안정화되거나 먹이 활동의 시간이 되면 크릴, 빵가루, 집어제 등과 같은 밑밥에 반응을 하며 빠르게 먹이가 있는 곳으로 급부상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들 무리 중 아무래도 힘이 세거나 동작이 빠른 놈들이 먼저 먹이에 반응할 확률이 높겠습니다. 밑밥과 미끼가 동조되어 흘러가는 기에 반응을 하는 벵에돔은 미끼를 물고 은신처 또는 회유층으로 돌아가려는 습성이 있는데요. 이땐 먹이를 삼키지 않고 주둥이로 살짝 물고 은신처로 이동을 하다가 은신처 근처로 오면 뱉었다가 다시 삼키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찌에는 이중 입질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서 나타나게 되어 찌가 물속에 쭉 빨려 들어갈 때, 즉 예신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챔질을 해버리면 헛챔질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림처럼 예신이라고 할 수 있는 입질이 시작되면 서서히 가라앉다가 잠시 멈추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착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찌는 멈추어 있는 듯 하나 실질적으로 육안상으로 잘 나타나진 않지만 물속에 잠겨있는 찌는 실제로 수면 위로 서서히 부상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 물속에 있는 미끼도 서서히 수면 위로 떠오르기 때문에 도망가려고 하는 듯한 미끼를 삼키며 본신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 챔질을 하셔야만 바늘에 걸려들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입질 패턴은 감성돔 낚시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입질 패턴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림의 모습처럼 찌의 입수 형태가 나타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해수면의 온도가 상승하거나 밑밥에 어느 정도 벵에돔이 적응이 되면 이땐 벵에돔들이 상층부터 표층까지 부상하여 수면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최상층에 머물며 입질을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밑밥이나 미끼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되다 보니 입질 또한 아주 까탈스러운 모습도 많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땐 찌의 반응이 보이질 않고 물속에 잠겨있는 조수우끼의 움직임만 깔짝거리고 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물속을 보고 판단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유경험자의 경우 큰 어려움은 없겠으나 경험이 적으신 분들이 판단하기에는 결코 쉽지 않을 거라 판단됩니다. 활성도가 좋을 경우 어신찌까지 가져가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고 활성도가 떨어질 경우 찌의 저항감을 느끼면 미끼를 바로 뱉어버리기 때문에 이땐 조수끼의 움직임을 잘 판단하여 챔질을 해야만 마리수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층에 피어오른 벵에돔은 이동폭이 좁고 움직임이 느리기 때문에 그 움직임만큼 찌의 반응도 미세하지만 조수 웃기의 움직임을 잘 관찰하시다 보면 이끌림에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동폭이 짧은 만큼 목줄의 길이도 짧을수록 유리할 수 있으므로 목줄 길이를 길게 사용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채비가 정렬되면 대부분 그림의 모습처럼 채비가 안착이 되는데요. 채비 정렬 전이나 이후 입질이 시작될 때 그림처럼 조수 웃기의 움직임은 채비 안착 속도와 입질 시 움직이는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잘 관찰하신다면 예민한 입질에서도 이끌림을 시킬 확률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수면 위로 부상한 경우 목줄찌 등으로 공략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말 그대로 목줄에 달아 사용하는 찌로서 목줄 길이는 대략 3m 내가 유리하며 자주 사용하는 찌로는 흔히들 사용하는 발포찌나 직경 1, 2cm 내 소형찌로 많이 구분이 되는데, 기본 구멍찌의 크기보다 부피가 적어 동일한 부력이라 하더라도 면 면적이 좁아 입수 저항이 낮기 때문에 예민한 입질을 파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지만, 이 목줄찌의 경우도 각각의 부력이 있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고, 발포찌의 경우 발포찌의 개수에 따라 달라지는 경우가 있으므로 참고 영상 잠시 보고 가시겠습니다. 직경 1cm 정도의 빵가루 미끼를 단다고 가정한다면, 그러니까 중형은 대략 3개에서 4개 정도 잠기게 되어 있고요. 이 가장 큰 대형 타입은 1개 내지 2개가 다 물속에 잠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발포찌는 물론 대형은 한 3개 정도 다시고, 중형은 4개에서 5개, 소형은 6개를 다 다셔도 부력이 거의 빵가루 미끼에 일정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다시면 될 것 같고요. 입질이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예민할 때는 이렇게 간격을 넓혀주는 게 좋습니다. 목줄찌의 경우 찌의 표면에 각각의 호수가 표기되어 있으므로 용도에 따라 표기된 찌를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소형 목줄찌의 경우 대략 제로에서 B찌 정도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그 이상의 부력이나 그 이하의 부력은 큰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참고하실 점은 목줄찌 위 부착된 구멍찌는 구멍찌 원래의 기능 상실되고 던질찌의 역할로 바뀌기 때문에 찌의 호수는 큰 의미가 없으나 활성도가 좋을 때는 던질찌의 역할을 하는 구멍찌까지 쭉 가져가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찌의 비중이 낮은 제로찌나 투제로찌를 사용하신다면 보다 효과적인 대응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므로 현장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봤어요. 저도 망상인가. 자, 힘 좀 씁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긴꼬리가 한 마리 왔네요. 확실히 긴꼬리는 시원시원하죠. 자, 대물을 한번 기대해 봐도 되겠는데요. 낚싯대가 부러질 만한 놈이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
와, 끌고 가보네. 야, 브레이크 차고 나간다 이거. 참돔이가 뭐냐 이거. 야, 야, 이야, 오, 터졌네. 하하, 터졌네, 터져. 야, 이 큰일 났네. 목줄을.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에 잘 참고가 되셨다면 갯바위 가셔가지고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손맛들 보시고 장마 시즌이지만 건강 유의 잘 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도 여러분들께 즉각 즉각 일어나는 상황들을 잘 만들어 가지고 최대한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에 찾아오셔 가지고 구독이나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십시오. 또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